이중열 단장이 그득 요 부분을 오늘 방송에서도 꼭 좀 얘기를 해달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. 팬들께 그득 감사함을. 삼성이 이번에 강했던 것은 팬들의 힘 덕분이다. 너무 감사하다. 그걸 그득 감사하다. 라팍은 사실 제가 봐도 이제 야구의 성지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. 삼성 선수들이 인천에 갔을 때도 우리 팬들께서 거의 SSG 랜더스 팬들만큼이나 계시는구나. 선수들이 그걸 느끼고 엄청 좋아했대요. 그 대구에서는 사실 뭐 삼성 팬들이 거의 뭐 좀 늘 더 많으시죠. 선수들이 그 이야기를, 그러니까 어디를 가나 팬들의 열화와 같은 열기가 우리를 힘나게 한다. 그 이야기를 실제로 하고 있고, 삼성이 전반기 끝났을 때에 8등이었습니다. 그죠? 5할 승률에 마이너스 7. 그 이후에 뭐 10승 2패를 좀 찍으면서 쭉 올라왔는데 그때에 사직을 갔어요. 못할 때. 사직 갔는데 원정 관중석에 삼성 팬들께서 또 꽉 찬 거예요. 그때 이제 선수들이 사실 그때 굉장히 감동을 먹었다 그럽니다. 결국은 포스트 시즌을 진출을 하고 플레이오프까지 가고 이것은 뭐 1등 공신은 역시 팬 덕분입니다 하고 감사함을 표했습니다. 자, 여러분께서 궁금해하시는 박진만 감독 재계약이 어떻게 되느냐, 내부 체크를 좀 해보니까 재계약 흐름은 좋은 쪽으로 가고 있다. 소문이 굉장히 많았어요. 올해 시즌 초반에 8위 할 때만 해도 저한테 뭐 박진만 감독이 경질되느냐 이런 걸 물어오시는 분들이 사실은 많았어요. 그리고 올해에 들어가기 전에 박진만 감독이 지난해죠. 사실 2+1 계약이어서 올 시즌을 앞두고 잘릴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가 있었는데 한국 시리즈를 갔잖아요. 그래서 팀에서 연봉하고 옵션을 올려줬습니다. 가을 야구를 가지 못하면 사실상 경질 분위기가 맞았고 또 팬들한테 야단도 많이 맞았어요. 그 팀도 알거든. 어려운 시기에 선수들이 뭉쳤어요. 감독이 그 응집력을 결과로 만들고 준표 4차전 어제 경기죠. 뭐 아쉬움은 좀 있었다고 봅니다. 저는 뭐 개인적으로는 아쉬움은 좀 있었다고 보고, 하지만 뭐 결과적으로 이것이 좋았기 때문에 이겼기 때문에 봉합이 됐습니다. 김태훈 선수 또 오른쪽 우승현 선수 교체 타이밍 배찬승을 바로 넣었으면 뭐 결과론입니다만 그래도 감독 스스로가 이야기를 했으니까 본인이 약간 스스로를 돌아본다 이렇게도 이야기를 하고 감독 스스로 이야기를 했거든요. 인정했습니다. 하지만 제일 막내 배찬승 선수가 선배들을 구해준 거야. 선배들을 다 구해줬습니다. 대단하다고 봅니다.